안녕하세요. 합리적인 차량구매 솔루션 나우카 대표 정성호입니다. 드디어 팔월 구일 오늘 날짜로 K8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가격표와 전반적인 디자인을 공개하였습니다. 우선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powertrain은 그대로 가고 익스테리어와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옵션 정도가 변경되었는데요. 확실히 기존 모델 대비 전장이 많이 커져서 그랜저보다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K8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더 커진 이유는 케이 나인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 케이 나인이 단종될 예정이다 보니 아무래도 케이 나인의 포지션을 대체할 수 있는 차량이 K8 차량밖에는 없어서 아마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좀 더 커진 게 아닐까 예상됩니다. 우선 trim은 총 네 가지 trim으로 출시하였고요. 노블레스 라이트, 노블레스, 시그니처, 시그니처 블랙 trim으로 전반적으로 사백만 원가량 인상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색상에선 스틸 그레이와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 빠지고 두 가지의 신규 색상이 추가되었는데요. 아이보리 실버와 선셋 베이지라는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내장에선 deep green 색상이 빠지면서 블랙, 라운지 브라운, neutral 베이지, 마지막으로 deep sea navy 색상이 추가되었는데요. 브라운은 기존 차량에선 조금 어두운 감이 있는 고동색 계열의 브라운이었다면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선 좀 더 밝아지면서 나무색 같은 브라운이 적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이지는 실제로 봐야 알겠지만 사진상으로는 기존 거보다 좀 더 밝은 느낌이 드네요. 휠은 뭐 거의 싹 다 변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 모델은 너무 은색 알로이 휠이 나는 깡통이다! 라고 외쳤다면 이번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은 블랙으로 출시하여 나름 전보다는 괜찮아졌다 생각이 들지만 이십 인치 휠이 등장하고 확실히 휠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썼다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옵션 설명으로 넘어가 보면 요즘 현대기아가 자주 하는 수법 중에 하나죠. 옵션 몇 개 껴주고 가격 인상. 이번에도 가장 하위 trim인 노블레스 라이트 trim에 무옵션이더라도 에이치디에이 원이 탑재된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일 열 통풍 시트, panoramic curved display 등 기존 모델에선 내비게이션 패키지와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을 넣어야 들어가는 옵션의 구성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차량가는 삼천육백이십오만 원인데 결론은 옵션 몇 개 강제로 껴넣고 백이십만 원 차량 가격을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노블레스 trim은 어떨까요? 노블레스 trim은 기존 모델에서 드라이브와이즈와 컴포트 옵션을 넣어줬다고 보시면 되는데 옵션 추가한 기존 차량가 삼천팔백오십삼만 원에서 십팔 인치 휠 하나 넣어주고 디지털 키 하나 넣어줬으니 이것도 대략 백이십만 원 정도 순수하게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기아 형님들이 잘한 건 또 잘했다고 해야겠죠. 바로 이번에는 빌트인 캠 투 옵션과 에이치유디 옵션을 분리해줬는데요. 최근에 소렌토 페이스리프트 때부터 에이치유디와 빌트인 캠 투를 묶어서 팔길래 욕을 많이 먹었는데 이번에는 스마트 커넥트라고 해서 빌트인 캠 옵션과 에이치유디 옵션을 분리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이지 시트 색상으로 가려면 기존 모델에선 꼭 시그니처 trim으로 가야 넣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노블레스만 가도 넣어주니 이 부분은 소비자를 좀 더 배려한 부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K8 페이스리프트 옵션 부분을 정리하자면 노블레스 라이트 trim은 가성비의 니즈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노블레스 trim은 좀 더 편의 기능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시그니처 이상 분들은 익스테리어 디자인이나 내부 인테리어적으로 차는 무조건 이뻐야 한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나우카 정대표 추천 옵션은 나는 저렴한 게 좋다, 그래도 옵션은 기본적인 것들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노블레스 라이트 기본 등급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비, 스마트 크루즈, 열선, 통풍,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하이패스, 전동 시트 아주 그냥 다 있습니다. 여기서 극강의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 필요하신 게 있으신가요? 그냥 깡통 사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운전하는 시간이 많고 좀 편의 옵션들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노블레스 trim에 드라이브 아이즈 옵션 하나 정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블레스부터 surround view 옵션과 메모리 시트, 후진기어 넣으면 자동적으로 사이드 미러 내려가서 주차 편하게 하는 그 기능, 그리고 십팔 인치 휠, 디지털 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등등 훨씬 편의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 좀 더 차량을 운행하실 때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는 옵션들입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이상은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고 차는 무조건 풀옵이다 라는 분들이나 차는 무조건 이뻐야 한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노블레스 trim의 옵션 몇 개 추가하시는 게 합리적일 것이라 보여집니다. 그럼 나우카 추천 차량 견적서 보고 가실게요. 자, 오늘 이렇게 K8 페이스리프트 관련하여 옵션 추천 영상과 바뀐 점들을 설명드렸는데요. 금액대가 올라서 싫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디자인적으로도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기존 모델이 현재 이백만 원가량 코리아 셀페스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아반떼 K 파이브 금액으로 현재 K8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영상 맨 마지막에 견적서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오른쪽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더보기란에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상세적으로 견적서 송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나우카 대표 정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